진정으로 사랑하는 남자가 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값비싼 선물이나 과장된 약속, 진부한 말들이 아닙니다. 그것은 일종의 존재감, 눈빛 속의 차분함, 다르게 당신을 만지고 듣는 방식, 그 모든 것은 이해하기 전에 이미 느껴집니다. 진정으로 당신과 연결된 남자는 몸이 먼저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먼저 다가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합니다. 아마 당신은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것이 정말 존재하는지 궁금해할 수도 있습니다. 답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런 종류의 연결은 당신도 올바른 주파수에서 진동할 때만 일어납니다. 사랑을 쫓는 것이 아니라 깊이 사랑할 줄 아는 남자를 끌어당길 수 있도록 자신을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남자가 진심으로 사랑할 때의 진짜 신호, 거짓말하지 않는 신호를 보여드릴 거예요. 만약 당신이 이런 종류의 연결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이 내용이 이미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여기에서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한 후 함께 이 진동을 높여봅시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빈자리를 채울 사람을 찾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방해가 될 사람도 자신을 증명할 사람도 원하지 않습니다. 이 남자는 이미 자신을 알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그림자와 마주했고 욕망보다 느낌이 더 크게 울리도록 충분히 자아를 침묵시켰습니다. 그가 사랑할 때 그는 진정으로 존재하며 의도와 진실로 사랑합니다. 그는 지배하거나 지배받기 위해 그곳에 있지 않습니다. 그는 더해지기 위해, 함께 성장하기 위해 그곳에 있습니다. 남성의 의식적인 사랑은 서두르지 않지만 방향은 있습니다. 그것은 가볍지만 깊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에너지를 느낍니다. 왜냐하면 이런 종류의 남자는 당신의 삶에 혼란을 주기 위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확장하기 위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에너지가 깨달음을 가진 여성과 만날 때 두 사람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은 거의 자석처럼 끌립니다. 그가 당신과 있을 때 그는 진정으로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눈을 돌리지 않고 휴대폰을 확인하지 않고 떠날 때 급한 기색이 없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완전합니다. 그는 당신이 말하는 것을 듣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이 느끼는 것을 흡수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이것은 드뭅니다. 왜냐하면 많은 남성들이 여전히 자동 모드로 살아가며 항상 다음 단계에 대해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그의 몸이 있는 곳에 온전히 존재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가 당신과 있을 때 시간은 천천히 흐릅니다. 대화는 잠시 멈추고 침묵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의 존재감이 당신을 감싸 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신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는 당신을 감동시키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진짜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의 터치는 단순한 신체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에너지적인 것입니다. 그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당신을 만지는 것이 아니라 연결하기 위해 만집니다. 그의 제스처는 부드럽고 의도적이며 마치 당신의 주파수에 맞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진정시키고 깨우고 존중하는 터치입니다. 당신은 그의 모든 움직임이 서두름 없이 존재감을 실어 보낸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그의 몸은 충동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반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이렇게 의식을 가지고 만질 때 당신은 자신이 단지 물건처럼 원하는 대상이 아니라 살아있는 에너지로서 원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는 당신을 갖고 싶은 것이 아니라 당신을 느끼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의 모든 다가옴에서 그것을 느낍니다. 그곳에서 사랑은 몸으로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성장하기 시작하면 그도 함께 그 에너지를 느낍니다. 그는 경쟁하려 하지 않고 당신을 깎아내리려 하지 않으며 위협을 느끼지 않습니다. 반대로 그는 지지하고 격려하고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와 함께 있는 사람의 성공이 자신의 빛을 줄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는 당신이 세상에서 당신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두려움 없이 빛내는 모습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이상으로 그는 함께 만들고 공동 창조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을 다정하게 도전하고 당신이 잊었을 때 당신의 힘을 상기시켜주고 싶어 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통제를 찾고 있지 않습니다. 그는 확장을 추구합니다. 그는 당신과 함께 성장하고 싶어 합니다. 당신 위에서가 아니라 함께. 그리고 이 파트너십, 이 상호적인 추진력은 진정한 사랑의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그가 취약함을 드러낼 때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그는 감정을 말합니다. 비록 그것이 어렵더라도. 그는 자신의 실패를 공유하며 가면 뒤에 숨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그는 자신의 힘을 잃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이를 얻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취약함은 감정의 통제가 아닌 의식적인 내어줌이기 때문입니다. 그는 열려있지만 여전히 단단합니다. 그는 느끼지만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똑같이 할 수 있도록 안전함을 느끼게 합니다. 왜냐하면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진정한 친밀함이 온전히 보이는 용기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강요되지 않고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영감을 줍니다. 그는 물질적인 세계에서만 살지 않는다는 것을 당신은 느낍니다. 그는 에너지, 직관, 연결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는 환경이 변할 때 그것을 느끼고 무엇인가가 어긋나 있을 때 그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것이 만질 수 있는 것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리고 그가 당신을 들을 때 그는 단지 귀로 듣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전체 에너지장을 통해 듣습니다. 그는 미세한 차이, 신호, 진동을 감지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더 미묘한 수준에서 사는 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관계가 기대의 거래가 아니라 에너지적인 춤이라는 수준에서. 그리고 여러분이 이 차원에서 만날 때 모든 것이 더 가볍게 흐릅니다. 대화는 연결로 변하고 교환은 창조로 변하고 몸은 채널이 됩니다. 계속하기 전에 그가 예전처럼 같은 열정을 느끼게 만드는 방법이 궁금한가요? 디 볼타 프라밈 이북에서는 남성 본능을 활성화하고 그가 처음 느꼈던 감정을 깨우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쫓아가지 않고도 그가 당신을 끊임없이 생각하게 만드세요. 세 가지 비밀 단계를 활용하세요. 한마디도 하지 않고 잊을 수 없는 존재가 되세요. 링크는 댓글에 있습니다. 그는 마치 둘만 아는 비밀 언어를 해독하는 것처럼 당신의 말을 듣습니다. 그는 말을 끊지 않고 즉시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지 않으며 주제를 바꾸지 않습니다. 그는 존재감 있게 듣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배려하며 듣습니다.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것은 그가 당신이 한 말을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작은 것들까지도. 왜냐하면 그는 신경을 쓰고 주의 깊게 당신을 관찰하며 당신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당신이라는 사람의 일부를 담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대답하기 위해 듣지 않습니다. 이해하기 위해 듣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몇몇 관계가 도달하기 어려운 친밀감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은 소리칠 필요도 반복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는 이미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당신은 그가 환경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빛, 향기, 분위기, 침묵. 그는 아무 말 없이도 공간의 에너지를 돌봅니다. 때때로 그것은 음악의 선택, 목소리의 톤, 당신을 맞이하는 방식에서 나타납니다. 그는 그 장소의 진동이 모든 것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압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함께 있을 때 그는 그 공간을 피난처처럼 만들려고 합니다. 무게가 없고 압박도 없으며 당신이 당신 자신일 수 있는 곳, 에너지가 가볍고 깨끗하고 평화롭게 흐르는 곳, 그리고 이 배려는 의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감수성에서 옵니다. 진심으로 사랑하는 남자는 자신의 존재만으로 환경을 변화시킵니다. 그리고 당신은 집처럼 느껴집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든 당신은 그가 여전히 거기에 있는지 끊임없이 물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애착에서가 아니라 선택에서. 그는 선택합니다. 매일 일상에 쫓길 때도, 인생이 바쁠 때도 그는 계속해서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일관성은 조용한 아름다움을 지닙니다. 그는 큰 제스처 없이도 그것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존재감이 제스처입니다. 그가 어떻게 돌보고 존중하고 듣고 바라보는지 모든 것이 나는 여기 있어요 라고 말합니다. 약속으로서가 아니라 현실로서. 왜냐하면 그의 사랑은 일시적이지 않고 조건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의식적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알게 됩니다.
모든 것이 더 어려워지는 날에도 그는 여전히 같은 사람입니다. 마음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의 남자를 끌어당기는 여성은 사랑을 절실하게 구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결핍에서 진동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주목받기 위해 애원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그녀는 충분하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이것이 가장 큰 매력을 발산하는 요소입니다. 왜냐하면 의식적인 사랑은 에너지적인 반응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정복이 아닙니다. 그리고 모든 것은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강력한 기법 중 하나는 양자 시각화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특성의 목록을 작성하거나 억지로 장면을 떠올리는 그런 시각화는 아닙니다. 진정한 시각화는 눈을 감고 이미 존재하는 관계의 에너지를 느낄 때 일어납니다. 교류, 가벼움, 파트너십, 터치, 편안한 침묵을 느끼세요. 보는 것이 아니라 이미 경험하고 있는 것처럼 진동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기법은 진동 재프로그래밍입니다. 남자들에 대한 생각, 관계에 대한 생각, 자신에 대한 생각을 관찰하세요. 만약 당신이 아직도 선택받기 위해 많은 것을 해야 한다고 믿고 있다면 아직 놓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확언은 당신이 그것을 진동할 때만 효과가 있습니다. 유혹의 전자기장도 실제입니다. 당신이 말하기 전에, 미소 짓기 전에, 손길을 내밀기 전에 발산하는 에너지가 깨어있는 남자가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는 평화를 느끼기 때문에 다가옵니다. 압박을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진실을 느끼기 때문에 다가옵니다. 게임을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유를 느끼기 때문에 다가옵니다. 결핍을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하세요. 당신은 자신이 반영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만약 아직 옛 자아와 타협하고 있다면 의식적인 남자를 찾지 마세요. 그가 매일 선택할 수 있는 여자가 되세요. 의무가 아니라 조화롭게. 남자가 정말로 당신을 좋아한다면 그의 에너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와 함께 있을 때 불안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평화를 느낍니다. 그리고 이 평화는 지루함이 아니라 진동의 안전함입니다. 마치 여러분 사이의 공간이 깨끗하고 가벼우며 조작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는 당신을 필요해서가 아니라 원해서 찾습니다. 그는 편리해서가 아니라 신경 쓰기 때문에 당신을 듣습니다. 그는 당신이 그와 함께 있지 않아도 당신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의 존재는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당신을 얽매는 에너지가 아니라 당신을 자유롭게 하는 에너지입니다. 그는 당신을 형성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당신의 시간, 공간, 본질을 존중합니다. 당신은 그가 당신을 좋아한다는 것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단순하지만 진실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존재 속에서 당신은 숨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그대로 존재하고 싶습니다.